믿음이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증명이 되는데, 사랑한다는 말처럼 좋은 말이 어디 있어요? 사랑한다는 말처럼 추상적인 말 또한 없습니다. 입술로야 온 세상을 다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실은 나 자신조차 사랑하기도 어려운 것이 우리의 사랑의 현실입니다. 우리 자신을 사랑하기 힘든 이유가 뭘까요? 사랑보다 욕망을 더 추구하려는 경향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새해가 시작된 이제, 이제 보름이 지났어요. 모두들 결단을 하셨을 거 아닙니까? 결단을 하셨다고요. 그 결단한 것을 얼마나 실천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기도해야지, 올해는 기도를 더 해야지. 근데 기도를 하려고 할수록 무엇이 더 많아집니까? 잡념이 많아져요. 그래서 기도 시간에 가장 많이 확인하는 게 뭡니까? 시계입니다. 기도를 해본 분만 알아요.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냐. 예, 기도 시간 채우려고 했는데 티비나 드라마 보는 시간은 금방 지나가는데 기도 시간은 이게 멈춘 것 같단 말이죠. 자, 묵상해야지, 말씀 읽어야지 하는데 사실 예, 묵상하다가 말씀 읽다가 어느 순간 손에 쥐어진 인터넷 서핑하는 시간이 더 길어집니다. 무슨 뉴스가 나왔나, 또 무슨 신상품이 나왔나, 예, 누가 무슨 글을 올렸나. 예. 어떤 분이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 관심을 가졌어요. 코람데오 해야 되겠다. 올해는 정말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임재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그러다가 궁금해서 이제 임재를 검색했더니 임재범이 수백 개가 뜨는 겁니다. 예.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그래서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려고 마음 먹었다가 하루 종일 임재범 노래만 듣고 이제 그 노래 안에 거하는 거죠. 건강을 위해 절제해야 되겠다. 새해부터는 오늘까지만 먹고, 예. 몸을 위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갈수록 입이 원하는 음식만 먹는데, 이게 세월이 더할수록 우리가 몸을 위한 일보다는 우리 입이 원하는 쪽으로 가려는 이 고집이 더 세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통제하는데 내가 나를 통제하는 방식이 나를 이롭게 하는 방식이기보다는 이롭지 않은 방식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담배를 못 끊습니까? 오늘 피워서 죽으면 절대 안 핍니다. 이게 담배를 오늘 피면 안 죽게 만들었기 때문에 피는 거예요. 담배나 술이 일급 발암물질이라고 하는데 왜 오늘 술을 먹습니까? 오늘 술 마셔서 죽지 않거든요. 서서히 죽어가게 만드니까, 그러니까 이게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속는다는 말이죠. 왜 나쁜 습관을 못 고칩니까? 이게 서서히 나를 피폐하게 만드는데 당장 나에게 문제를 주진 않는단 말이에요. 오히려 그게 주는 잠깐의 희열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진정 사랑하며 대하기란 어렵습니다.
욕구와 욕망에 길들여진 채 우리가 점점 살아가기 때문에 그게 어렵단 말이죠. 사랑을 결단하기는 쉬워요. 눈물 흘리며 사랑하겠노라 기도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뭐 이웃을 멀리 볼 거 있나요? 가족을 정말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란, 예. 성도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란, 사랑처럼 어려운 말이 없단 말이죠. 가족을 볼 때, 성도를 볼 때 그냥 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막 그냥 막 폭포수처럼 쏟아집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그래도 주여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막 그냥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그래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내를 주옵소서 이렇게 하십니까? 예. 모르고 사랑하기란 쉬운데 알고 사랑하기란 어려운 거예요. 알면 알수록 미워하고 싶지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없단 말이에요. 우리 눈에는 백 가지 중에 한두 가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들어오지 나머지 좋은 부분은 절대 눈에 안 들어옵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죄성이 바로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이라는 말처럼 어려운 말이 없다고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남궁옥분이 그렇게 노래를 안 불렀어도 사랑은 참 어려운 겁니다. 안녕 안녕 목매인 그 한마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었기 에에에에에에에. 예. 그 기타 배울 때 다 그거부터 배우거든요. 저도 중학생 때 이 팔십 년대 초반에 성대 앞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거를 예, 불렀는데 양희은의 노래, 예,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사랑은 남녀간의 문제만을 넘어서 정말 사랑을 이룬다는 것은요 정말 힘든 일입니다. 예. 나라가 왜 이렇게 예, 어지럽습니까? 지금 남북이 대치하는 상황인데 남남 간 대치를 하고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방식만 옳다고 여기니까 이제 옳고 그름의 문제는 이미 다 지나갔어요. 내가 사랑하는 내 진영의 논리만 진리이고 옳다고 생각하니까 나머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적이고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사랑이에요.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만 있으면 나라는 그래도 괜찮아져요. 그래서 나라가 제법 멋지게 될 수 있는 길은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덜 사랑하면 되고 국민들이 애국 시민임을 표장, 표방하지 않으면 됩니다. 예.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사랑하는 방식이 옳다고 핏대를 세울수록 서로가 어떻게 돼요? 원수가 됩니다. 미워하는 거죠. 사랑한다면서 미워해요. 미운, 미워하는 것처럼 쉬운 게 없어요. 정말 사랑하기란 어려운 거죠. 카페에서 연인과 부부를 구분하는 법이 있죠. 그 뭐 아주 오래된, 아주 오래된 거는 뭐 이제 뭐 서로 어깨에 뭐 머리를 기대고 있으면 연인이고, 어, 서로 그 몸이 닿으면 깜짝 놀라는 건 부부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도란도란 끊임없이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야기를 마칠세라 또 상대가 이야기를 하고 저쪽 이야기를 마칠세라 또 이야기를 하다 중간에 또 까르르 웃으면서 박수도 치고 어깨도 치고 막 이러면 그건 이제 영락없는 이제 연인이고, 예.
눈을 마주치기는커녕 뭐 서로 허공만 계속 쳐다보다가 스마트폰만 쳐다보고 커피만 훌쩍훌쩍 그것도 후루룩 후루룩 소리내면서 이제 국물 드시듯 커피를 마시면 부부다, 그런 얘기가 있죠. 건너편 테이블까지 은은한 향수 냄새가 풍기면 이제 커플이고, 음식 냄새만 풍기면 부부고, 단정한 머리와 옷차림을 한 채 앉아있으면 커플이고, 누가 봐도 패션이라기보다는 집 앞에 재활용 정리하듯 나온 옷, 옷차림이면 부부고, 뭐 그런 말이 있어요. 근데 아무리 첫 끌림이 강렬하다고 하더라도 이 아드레날린 분비라는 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마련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식어졌느냐? 그건 아닙니다. 부부 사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 이 강렬한 뜨거움은 없단 말이죠. 근데 사랑이 식어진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속에 화롯불 같은 사랑이 있어요. 꺼진 것 같은데 뒤집어 보면 그 안에 활활 타오르는 숯불 덩어리가 있단 말이죠. 제가 어릴 때 아버님 개척교회 시절에 초가집에 살았거든요. 초가집에 살고 아궁이 장작불 떼고 앞에는 우물 있고 빨래는 냇가에서 이제 몽둥이질 하면서 이제 거기 살았는데, 저희 외갓집을 가면은 이 초가집에 없는 게 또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 외갓집에는 이 화로가 있었어요. 이 화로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 뜨뜻한 아랫목에 누워라 그러는데 저는 뜨거워서 거긴 도저히 고문하는 것 같아서 거기 장작불 위에는 도저히 누울 수가 없어서 저 한 대까지 올라가면 조금 차가운데 화로가 있으니까 이렇게 손을 쬐면 좋고, 거기 또 이제 고구마도 익혀주시면 또 좋고 그런데, 또 질색인 건 뭐냐면 위에 또 메주를 매달아 놨어요. 와, 정말 어디 발 썩은, 삼 일간 발 안 닦고 썩은 냄새가 나는데 이걸 도대체 그걸 또 청국장까지 해서 손주 왔다고 주시는데 정말 아연실색 이걸 먹으라고 주신 건가? 지금 없어서 못 먹지만. 예. 그 화롯불 같은 사랑, 은은한 사랑, 뜨겁지는 않으나. 예. 오히려 첫 만남의 끌림이 강한 것은요, 강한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까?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속에서 막 아드레날린이 막 솟구치는 거예요. 이 물음에 대한 확실한 확답을 얻었을 때야 행복감이 물밀듯 올 것이라 기대해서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거예요. 이 관계의 모호함이 주는 긴장감이죠. 저 사람이 내 사람인가? 모르니까, 불안정하니까. 그래서 그 사람을 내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장작불처럼 그냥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근데 장작불의 특징이 있잖아요. 금세 꺼집니다. 정말 빨리 꺼집니다. 활활 타오르지만 빨리 넣어주지 않으면 다 불씨가 사라지고 마는 거죠. 그럼 사랑이 깊어진다는 것은 서로가 뜨겁다는 것을 넘어서 서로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관계가 깊어진다는 것은 뭐냐면 신뢰가 돈독해지는 거예요. 거트맨 박사가 이 가정에 한번 깨어짐을 경험하고 다시 결혼을 한 후에 일평생 부부의 관계만 연구했어요. 일평생 부부의 관계를 연구하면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상을 해로한 부부들의 공통점을 찾았더니 딱 하나예요. 두 사람의 사랑이 뜨거운 건 전혀 아닌데 두 사람의 믿음이 점점 깊어졌다.
그게 사랑의 지속성의 열쇠라는 거죠. 신뢰가 돈독한 부부, 사랑이 깊어진 관계, 아드레날린 분비는 사라집니다. 비로소 심박수가 정상화됩니다. 사랑의 정상화예요. 그러니까 상대를 만났을 때나 보았을 때 갑자기 심장이 뛴다. 너를 보니 내 삶의 가슴에 심장 뜀을 경험했다. 그 속지 마세요. 그 불륜입니다. 이십 대 때는 아름다운데 이게 오십 대 때 무슨 예전에 그 무슨 드라마 있었잖아요. 그 유동근이 그 시퍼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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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이셔츠 입고 나와가지고 온 동네 남자들이 전부 모범택시 기사복 다 입고 나와셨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이제 불륜을 다뤘던 드라마였어요. 구십 년대 후반에 나왔던가. 내 가슴이 갑자기 뛴다. 그거 이제 이상한 거예요. 그거 이제 심장병이 아닌데 내 가슴이 뛴다 그러면 그럼 빨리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심장이 안 뛰는 게 정상이라니까요. 안 뛰는 게 아니라 멎었다는 게 아니라 심박동이 정상일 때, 예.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아도 심박동이 전혀 안 뛸 때 변화가 없, 그게 지극히 정상적인 사랑입니다. 그걸 감사하셔야 돼요. 좋은 신호입니다. 두 사람이 신뢰하고 있다는 사인이거든요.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위험이 뭐냐? 이웃을 사랑하려고 할 때 가장 큰 위험이 뭐냐 하면 거짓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거짓 공동체가 뭐냐 하면 서로에게 굉장히 친절한 듯 보이는 공동체. 서로에게 상당히 예의가 바라요. 절대 싫은 소리를 하는 법이 없어요. 서로의 얼굴을 볼 때 갑자기 막 그 뭐 이산가족 만난 것 마냥 백화점 안내데스크에 선 사람처럼 막 환한 미소를 띠면서 막 이렇게 막 쳐다봅니다. 예. 정말 어색이 충만해지는 거죠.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저렇게 미소를 보내고 저렇게 과하게 친절을 베푸나 할 정도로 예. 서로에게 악의가 전혀 없는 모습을 띠는 그런 공동체. 이걸 거짓 공동체라고 얘기합니다. 친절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어, 이게 왜 문제냐면 전부 서로를 가면을 쓴 채 대하거든요. 서로에게 매력, 매력적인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서로를 조금이라도 마음 불편하게 하는 말은 꺼내지 않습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관계 전문가들이 얘기할 때 그 관계가 막다른 골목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그러니까 서로에게 친절하기만 하는 공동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사실 아무 관계 없는 공동체입니다. 서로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는 친구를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친구가 아니에요. 그냥 이 적정한 선에서 그냥 사회생활을 하는 관계입니다. 아무런 관계가 맺어지지 않은 관계, 아주 친절한 관계. 예를 들면 이제 손님과 어떤 물건을 판매하는 분의 관계, 그냥 그냥 아주 전형적으로 친절하게 만나서 친절하게 제품 소개해주고 또 친절하고 상냥한 모습으로 제품 고르고 나서 결제하고 이제 인사하고 싹 가는 관계. 그 두 분에게는 어떤 관계가 있어요? 그냥 물건을 팔고 사는 관계 이상의 아무런 관계가 형성될 수가 없는 거죠.
진짜 친구는요, 몇 번을 싸우고도 다시 친구하는 게 진짜 친구입니다. 서로의 볼 꼴 못 볼 꼴을 다 보고 나서도 계속 유지될 수 있는 우정이 깊은 우정입니다. 연인도 마찬가지. 사귀다가 싸우다가 헤어졌는데 쟤네 또 만나네? 헤어졌는데 또 만나네? 제가 아는 분은 일곱 번 헤어지고 다시 만나서 결혼한 분도 계세요. 성도 간에 한 번도 갈등이 없었다. 그 관계는 피상적인 관계입니다. 가까운 관계가 아닙니다. 성도 간에 조금 불편함이 있었지만, 또 어려움도 있었지만, 냉각기도 있었지만, 때로 오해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다시 얼굴을 보고 다시 손을 잡을 수 있는 관계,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관계, 그게 진짜 관계. 왜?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실망할 수밖에 없고 또 서로에게 실망시킬 수밖에 없어요. 나는 절대 상대에게 상처도 주지 않고 실망시키지도 않는 사람이다. 그 거짓말입니다. 착각입니다. 교만이에요. 나도 숱하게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실망을 시켰고 또 상대도 나에게 숱하게 상처를 줬고 실망을 시켰어요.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래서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서로 볼 꼴 못 볼 꼴을 다 보고도 보여주고 보고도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 그 은혜 안에서 서로를 다시금 받아주고 더 깊은 친밀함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관계. 그게 이제 진짜 공동체죠. 서로 부대낀 적이 한 번도 없다. 그건 이미 부부가 아닙니다. 부부가 아닙니다. 관계가 깊어지는 공동체는요, 그래서 혼돈 속으로 들어갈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진정한 공동체는 상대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 두려울 때에도 내 생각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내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는 용기가 있다는 것은 싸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상대방과 내가 생각이 다를 수 있고 지향하는 바가 다를 수 있지만 그걸 서로 용기 있게 또 예의 바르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서로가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서로 다른 의견을 말할 때 서로가 그것을 받아줄 수 있고 들어줄 수 있고 수용할 수 있는 이 그릇의 넓이와 깊이가 더 커지고 깊어질 때 그 공동체가 성숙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서로의 다른 생각을 표현할 수도 없고 서로 받아줄 틈도 없다. 그건 굉장히 피상적인 공동체, 오래 못 가는 공동체입니다. 빨리 발을 담그지 않고 빨리 담궜던 발마저 빼고 싶은 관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진정한 공동체가 되려면 우리가 혼돈 속으로 들어갈 용기를 가져야 됩니다. 마치 한겨울에 이 얼음물 깨고 찬물에 세수하는 것 같은, 그런 용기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관계에서 용기를 낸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관계에서 용기를 낼 때 그야말로 가면을 벗을 수 있게 되고 서로가 성장할 수 있어요. 나도 성장할 수 있고 상대도 성장할 수 있고, 나도 상대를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의 넓이를 키울 수 있고 이해의 폭을 키울 수 있고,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나를 받아줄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를 받아줄 수 있는 안전한 공동체, 어느 한 의견에만 동조해서 그냥 가는, 어느 목소리가 큰 사람의 의견에만 그냥 묻혀서 가는 공동체, 건강한 공동체가 아니죠. 예수님이 진리라는 사실은 결코 불변의 가치입니다. 이걸 훼손하면 절대 안 되는데, 예수님이 진리라는 사실은 다른 것과 타협할 수 없는 것인데, 예수님이 진리라는 사실 외에 다른 것은 언제나 건강하게 공론화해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하는 거지요. 그럴 때 서로에게 진실을 말하면서도 서로에게 상처가 되지 않고 더 깊은 관계로, 진정성 있는 관계로 들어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공동체가 될 때 비로소 관계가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친밀함이라는 것은 내 편에서의 익숙함이 아닙니다. 아, 저 사람 내가 말하는 거 그냥 잘 따라오네? 참 친밀한 사람이네? 그건 익숙함이지 친밀한 건 아닙니다. 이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에 속으면 안 되는 거죠. 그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으로 상대를 대할 때 관계의 증진이 전혀 없어요. 내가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것만 있고 상대의 의중은 전혀 파악을 해보지도 않고 그 사람의 의중을 존중해주지도 않고 반영해주지 않은 채 내가 결정하고 내가 그냥 다 내세우고 그냥 일방통행으로 모든 게 일사천리로 된다. 쉽기는 하겠지만 멀리 내다보면 그 관계는 사실 매력은 없습니다. 멀리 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의 생각이 함께 공유되지 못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 사람이 앞에서 깃발을 세게 흔들면 좋기는 하지만 그건 수학여행 며칠은 괜찮은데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볼 때는 그건 가정이든 어떤 공동체든 뭐 구역 소그룹이든 어디든 그것은 사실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친밀함, 이웃사랑의 핵심이 뭡니까? 건성건성에 멀리서 보이는 사랑, 가면을 쓰는 사랑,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는 그냥 발을 담그지도 않은 그냥 멀리서 보는 사랑이 아니라 서로가 부대끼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도 서로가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갈 수 있는, 서로가 부딪힐 때 아프죠. 이 부부가 연합하라고 했잖아요. 창세기 보면 연합이라는 건 아픈 겁니다. 서로 다른 톱니바퀴가 함께 만나서 어, 돌면 서로 아파서 여기서 상처가 나게 되어 있고 이 톱니가 갈리는 거죠. 갈리는 거. 그 아픔이 없이 어떻게 서로에게 익숙해질 수 있겠습니까? 아픔이 없이 익숙해진다는 건 어느 한쪽만 아프기를 강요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건 사랑이라는 이름의 폭력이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친밀함이라는 것, 결국 이웃사랑의 핵심, 친밀함을 맺는 것은 혼돈과 평안 사이의 균형을 꾀하는 작업이에요.
그냥 편안하기만 하는 거는 한쪽은 편한데 한쪽은 점점 불편해질 수 있어요. 만날수록 점점 불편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끌려가니까. 그래서 이 혼돈과 평안, 예측 불가능함, 익숙하지 않음, 이것과의 균형이, 평안과 혼돈 사이에 균형을 갖출 때, 그럴 때 진정한 이웃사랑의 친밀함을 이룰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친밀함을 가로막는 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압박감이에요. 압박감. 상대를 실망시키지 말아야 되는데, 완벽해야 되는데, 나의 어떤 허점도 보이지 말아야 되는데, 숨도 못 쉬게 스스로를 옥죄는 거죠. 부모님에게는 내가 완벽한 자녀가 되어야 된다. 동생에게는 내가 완벽한 형이나 또 뭐 어, 언니가 되어야 된다. 아내에게는 완벽한 남편이 되어야 된다. 남편에게는 완벽한 아내가 되어야 한다. 자녀에게는 완벽한 부모가 되어야 된다. 교회에서는 완벽한 리더가 되어야 한다. 교회에서는 완벽한 직분자가 되어야 된다. 내가 무언가 봉사하려면 완벽한 봉사자가 되어야 된다. 완벽이란 하나님 외에는 해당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완벽이라는 단어를 내가 취하는 순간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게 교만이죠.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며 우리를 옥죄입니다. 속으면 안 돼요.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 중에 완벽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지으신 아담과 하와도 완벽하지 않았고요. 아브라함도 완벽하지 않았고 모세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도 바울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다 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손에 빚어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손에 맡기는 법을 배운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른 사람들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어요. 근데 우리가 완벽을 추구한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노릇을 하려는 건데 항상 긴장하고 항상 스스로에게 압박을 줍니다. 나는 해당되지 않는다 생각하는 분 계시죠? 완벽주의에 빠졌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가장 편안한 관계로 가면, 이 공식적인 가면을 쓰는 관계가 아니라 가면을 벗고 가장 편안한 관계로 보면 가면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오고 불만이 나오고 막말이 터져 나온다. 그 스트레스를 억누른 채 가면을 쓰고 어딘가에서 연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주의는 은혜를 배격합니다. 반은혜예요, 완벽주의는. 그러니까 완벽주의에 빠지면 다른 사람들이 다 마음에 안 들어요. 항상 지적하고 평가하고 정죄하고 판단할 것들만 남아서 이 완벽주의자에게는 항상 음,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여기 지금 청소 상태 불량부터 시작해가지고 밥 먹는 모습이 영, 젓가락질 수정 안 됐음, 예, 운전, 오늘 운전 점수 칠십 점임, 예, 예, 걸음걸이 자세 마음에 안 듦, 오늘 운동 안 했음, 오늘 과식했음, 다 여기다가 잠자는데 코 골았음, 뭐 다 체크하는 거예요.
또 완벽주의자는요, 나 자신에게 끊임없이 자학을 해요. 왜 그 사람 만나서 그 말을 했을까? 왜 오늘 교회에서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 왜 내가 그렇게 했을까? 오늘 내가 왜 국을 이렇게 짜게 만들었을까? 내가 왜 오늘 이걸 안 했을까? 끊임없이 또 스스로를 자학을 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정죄하고 자신을 자학하느라 그 사이에 들어올 틈이 없어요. 무엇이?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할 틈이 전혀 없어요. 내가 완벽했으면 만족하고, 내가 완벽하지 않았으면 다른 사람에게 화풀이를 하든 나한테 화풀이 하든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사는 게 신경질이 나는 거예요. 항상 사는 게 힘들어요. 사람들 앞에서 웃으면서 이렇게 하지만 그럴수록 더 힘든 거예요. 하루하루가. 하나도 기쁘지 않아요. 내가 살아가는 것도 기쁘지 않고, 먹는 것도 기쁘지 않고, 예수 믿는 것도 기쁘지 않고, 아무것도 기쁘지 않습니다. 이 완벽주의자에게는 기쁨이란 남지 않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인생을 돌아보면서 기억에 남는 장면들은 뭡니까? 내가 완벽하게 어떤 일을 이루어낸 건가요? 그건 하나도 남지 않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갑자기 약해졌다든지 어떤 어려움을 당했다든지 그럴 때 결정적으로 기억에 남는 건 뭡니까? 어린 시절에 까르르 웃었던 것, 가족들과 둘러앉아서 뭐 먹었던 것, 어디 여행 갔다가 비에, 비 맞아서 홀딱 젖었던 것, 뭐 그런 것들이 아주 소소한 작은 것들, 성과와 아무 관계없는 것들. 예. 불합격한 날 눈물 짓고 있다가 뭐 누가 안아줘서 그때 위로받았던 거, 뭐 이런 거. 장례식 날 눈물 흘리면서 가족들이 다시 화해했던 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인생을 돌아볼 때 남는 건 뭡니까? 우리가 누군가와 사랑을 나눴던 것만 남는 거예요. 완벽한 게 남는 게 아닙니다. 또 모자랐던 게 남는 게 아닙니다. 다 보면 뭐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먹고 함께 가고, 예, 그랬던 것들이 친밀했던 경험, 답이 나오지 않지만 함께 기도해 주었던 경험, 함께 어깨를 쓰다듬어주고 격려했던 그 경험, 그것이 남는 거죠. 결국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고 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죠. 그 사랑을 이루어가기 위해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면을 벗고 조금 더 친밀하기 위해 용기를 낸다는 것, 그것은 혼돈의 발을 딛는 거예요. 용기를 내는 거지요. 상처받을 용기, 실망할 용기, 오해받을 용기, 서운해질 용기, 섭섭해질 용기.
그 용기 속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담길 때 이것은 서로를 서먹서먹하게 하고 관계를 깨뜨리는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사랑으로, 주님께서 베드로의 배신을 아셨고 가룟 유다의 배신도 아셨고 제자들이 다 도망칠 것도 아셨고 무리들이 저주할 것도 아셨지만 그 사랑의 용기를 내어 십자가를 지셨을 때 끝까지 사랑하셔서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그 숯불을 피운 곳에 떡과 물고기를 구워 대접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그 사랑이 흔들리지 않았다. 결국 우리가 이 혼돈으로 가면을 벗고 사랑의 용기를 내어 조금씩 조금씩 발을 내디딜 때 그것은 결국 우리를 사랑으로 더 든든케 하시는 그런 과정이다. 우리가 더 깊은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성숙한 공동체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가면을 쓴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제 때로는 혼돈 속으로 들어갈 용기를 내어 서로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며 또 서로가 서로를 수용함으로써 우리 공동체가 조금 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성숙해지는 진정 진실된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혼돈과 평안 사이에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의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서 있는 모든 자리에서 사랑의 몸부림을 치는 이 자리가 주님의 은혜로 든든케 되며 복된 자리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